Have you ever wondered about this particular thing? Because it turns out that that thing is real.
하면 돼요. 하면 됩니다.
나 이거 뜨거운 물 가져왔는데.
이거 저 할 줄 몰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 일단 딱딱 붙여.
이거.
이렇게 꾹 눌러 이렇게 벌어져. 붙이려면.
말라서 벌어져서 안 돼.
이렇게 딱딱 붙여 막 힘껏.
근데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응,
하고. 그렇게 하는데 말라서 안 된다고.
말라 그러면 물 묻혀야 돼요?
예, 약간 가상이.
어디다가? 가생이?
가상.
여기.
요 가상.
가상 묻히고 이렇게 묻히고.
그렇게 해서 놓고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놓고 그래요.
아니 모르겠어요. 설명 좀 해주세요.
몰라 모르고. 아, 눌러서 해야지.
이렇게
예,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붙여.
이렇게. 가상에 이렇게 묻히고.
다시 하고 여기 이렇게 붙는 뒤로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예.
이렇게 오므려서 야야 야야 딱딱 눌러줘.
네. 네네네네네.
이렇게 눌러야 꾹 눌러 안 떨어지게 이리 봐. 막 힘껏.
네네네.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그건 돌리는.
이거 톱니바퀴 만드는 거.
이렇게요? 아.
근데 여가 안 붙어 말라서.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놔야지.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고, 정청부터 짜겨놓은 거 좋아요. 에이, 나만 못했네. 원래 이게 따뜻하게 원래 더 맛있는 거야. 다 식었잖아. 아유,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간도 맞고. 어때요? 하나씩 더 잡수고 싶지요?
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시작.
회원 여러분, 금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laughs>